곡성체리 너무 맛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저는 곡성에 사는 오광호라고 합니다. 체리 농사를 짓고 있고요. 귀농해서 체리 농사를 진 지가 한 칠 년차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올해 칠 년차인데 처음 수확이 이렇게 많이 달려가지고, 이제 다른 품종들도 있지만은 안 좋은 품들은 갱신을 해가지고 지금 삼 년째 되고 있어요. 다른 품종들은. 그 작년에는 냉해가 좀 심했는데 첫 수확치고 그래도 많이 열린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홍수봉이라는 품종입니다.
농사를 짓게 된 계기는 어떻게 돼요?
여기 그 지역 특성상 저 기온차가 좀 시, 심하게 나는 편이고, 그래서 옛날에는 농사를 지었는데 거기는 좀 안 맞고, 그래서 제가 저 나무도 좋아하고 해서 이제 체리를 선택하게 됐는데 좀 어렵지만 지금은 좀 뿌듯하네요.
기온차가 많이, 어.
그래도
음. 지금 곡성에서 체리 농사를 짓는 농가가 몇, 몇 농가 정도 되죠?
한 구십 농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구십 농가요?
예.
제가 알기로는 곡성 그 특산품이 이제 멜론이나 딸기나 토란인데 어떻게 그쪽을 안 하시고 이렇게 체리 농사를 지-, 짓게 되셨어요?
지역상 들하고 좀 그 좀 틀려서 산골이라 체리를 선택하게 됐는데, 이 농장에다가는 저 매실을 심었었어요.
음,
근데 이제 매실이 갈수록 좀 하락 추세가 되고 그래서 좀 고소득을 좀 더 올릴 수 있는 것도 좀 찾는 중에 체리를 보고 그냥 한 번에 너무 반해 가지고 체리를 이렇게 짓게 됐습니다.
아, 음, 예. 보니까는 저 위에 그늘망도 그렇고 또 배수로라든지 시설 상당히 잘 하셨는데, 어, 요 시설비는 뭐 군 지원이나 뭐 정부 지원이나 뭐 그런 지원이 좀 있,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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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원이 있어서 했습니다. 이거 워낙 그 시설비가 많이 들어가서 군 지원이 중점 사업으로 군에, 곡성군의 중점 사업으로 인해서 저 매실이 안 되다니까 대체로 체리를 좀 하신 것 같아요.
어,
저도 늦게 들어왔지만은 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했고, 이 포장 관리가 밑에 보면은 저희도 제철제를 안 하고 대신대로 친환경적으로 하려고 그, 그 풀을 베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아, 음, 음.
그래서 제초 매트를 깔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바닥에 이 깔려 있는 건 뭐죠?
아, 이거 반사 필름이라고 일반 그 다른 그 다른 과실, 그 사과 같은 데 가면 그 다른 이렇게 뭐 은박지 같은 걸로 깔아져 있는데 이것은 그 타입백이라고 상당히 고가의 재질입니다.
음,
그 익는 것이 아니고 그 자연 빛을 최대한 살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고가의 그 타입백이라는 그 반사 필름입니다.
어, 음.
이게 천 재질로 돼 있어요.
어, 이 체리나무를 상당히 잘, 저, 가꾸신 것 같은데, 뭐,
아닙니다. 저, 저도 뭐 다 사람마다 틀리지만 그 식재거리가 좀 짧은 게 좀 아쉽고요. 레이니어인데 레이니어란 미국 품종입니다.
음.
근데 이게 좀 열과가 좀 있어서 좀 문제인데 크기는 사이즈랑 굵게 나오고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 이게 열과 생기는 게
아, 이, 이 열과 현상은 그 왜 생기는 거죠?
이게 그 과일의 그 껍질 이렇게 표피가 얇아서 그 좀 터지는 현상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보강을 해야 되고 그런데 이제 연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수입하는 체리들의 색깔이 안 익은 듯하게 생기는데 이게 다 지금 <laughs> 익은 건가요?
이건 다 익었습니다.
아, 품, 품종 자체가 이런 건가요?
그 그렇죠, 그렇죠.
아,
홍수봉은 동양계통이고 레이니어는 미국 서양계통인데 유일하게 서양계통이 붉은색이 있어요. 그 일본산은 거즘 다 지금 황색계통입니다.
음. 품종이 지금 몇 가지 정도나 돼요?
수분수로 라핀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홍수봉, 그 다음에 로얄톤, 레이니어, 어, 갤조생, 그 다음에 러시아 팔 호
음,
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주품목, 그 다음에 써미트 삼일두라고 그, 그 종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어. 당도가 제일 높은 거는 품종이 어떤 품종이에요?
아마 당도 면에서는 홍수봉이 제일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체리 농장이 몇 평 정도예요?
한 칠백 평 정도 됩니다.
아, 칠백 평.
제일 농장.
아, 이게 제일 농장이고 또 제이 농장이 따로 있나요?
예. 예. 예, 또, 또 있습니다. 저 위쪽에.
아, 이 정도 규모면 어느 정도인가요?
소농이죠, 소농.
아, 소농.
예, 소농이에요. 한 천 평이면 소농이고,
예. 천 평 정도면은 지금 체리나무는 몇 주 정도가 지금 심어져 있나요?
제가 한 백오십 주 정도 됩니다.
아, 백오십 주.
예.
칠백 평에 백오십 주 정도면 수확량이라든지 일 년 농사 수익은 어느 정도 예상하세요?
예.
올해 첫 수확이라 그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미흡하고 나무도 워낙 교체를 많이 해서 그 지금 수확하는 나무가 몇 주가 안 됩니다, 사실은. 근데 타작물에 비해서 훨씬 고소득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보통 지금 육 년 차에 이 나무 같은 경우에 보통 지금 우리 나무 몇 주 안 되지만은 한 이십 킬로그램 이상은 그 수확량이 나온 것 같아요.
해외에서 수입하는 체리들이 약품 처리를 많이 해서 좀 많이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일반 과실들이 약을 많이 한다는 그런 인식들이 있는데 체리는 어떻습니까?
과일은 사실은 그 방제를 안 하면 되지는 않습니다. 안 하는데, 자, 수확하기 전에 어느 선까지 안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 그, 그전보다는 그 지금 그 약성이 뭐 일주일이면 다 없어진다 그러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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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확한 건 아닌데, 근데 약도 많이 약해진다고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수확 한 달 전에는 무조건 안 합니다. 네.
아, 음.
수확 끝나고 이제 방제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이- 일조량에 따라서 당도가 많이 차이가 날 거 아니에요.
엄청나게 차이 나죠.
그러니까
이게 모든 과일은 광합성이 들어와야 작용을 해. 잎이 없으면 과는 또 안 크는데, 근데 이걸 색이 날라면은 버건디가는 이렇게 안 해도 색이 다 들어오거든요. 근데 착색계는 이것은 강한 게 이렇게 붉은색은 안 들어오면 맛이 좀 덜해요. 그래서 이거 어려운 일이 많습니다, 사실. 그거보다 몇 배 더 키우기 어려워. 저 버건디 색보다 그거보다 훨씬 어려워 지금.
이 체리가 이게 순집기를 잘해야 과실도 어, 알도 크고 알도 크고 한데 과실이 그 순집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죠. 예. 이제 시비 관련해 갖고도 이제 이 신초가 더 막 더 자란 것도 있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과일이 많이 달면 신초가 좀 적게 나와요. 안정화가 되는데, 과일이 적으면 나무만 크잖아요, 영양분이.
음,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서 나무 수재마다 다 차이는 있지만 보통 일 회, 이 회 순집기를 해줘야 됩니다. 일 차 순이 지금 올해 처음 나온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왔고, 올해 일 차 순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순집기를 했고 지금 이 차 순이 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부터. 여기서 이제 저 정지가 된 거고, 이 세력이 좋은 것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순집기를 해 들어가 주는 거예요. 네.
음.
그런 식으로 합니다. 이것은 우리는 이제 가면 갈수록 더 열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기술력이 어느 정도는 이제 올라왔으니까.
그렇지. 식재?
요게 갤조생 아까 그, 저, 그 검은 체리 있잖아.
잠깐.
하나 그 자네 맛보라고 한 거.
그, 이거는 지금 식재한 지가 지금 얼마, 아, 이게 삼 년째예요?
요게 삼 년째. 예. 그래서 이제 올해 이걸 나무 수형을 어느 정도 잡아주면 이제 좀 일이 좀 저 줄죠. 그 다음에 요것은 삼일두라는 그 품종인데, 올해 요것이 몇 개 달려갖고 이건 땄고요. 그 요것은 이제 삼일두란 품종이에요. 요것도 같이 열었어요. 근데 여기에 하트 모양이 나지 않습니까?
어, 색깔 예쁘네요. 아, 하트.
근데 이제 요것도 색이 들어오네요. 근데 첫 해라는가 좀 그 사이즈가 좀 적네요.
음. 음.
이 품종은 러시아 팔 호란 품종인데요. 지금 숙기가 그냥 다 찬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수확하면 딱 거의 적기예요. 올해는 좀 그 낙과가 많이 돼가지고 처음 열린 데다가 좀 양이 좀 적습니다. 판매할 양은 아니고요.
어, 색깔이 이쁘네요.
네네, 버건디색이 납니다.
어,
그 나름대로 다 그 특색이 있습니다. 맛이 좀씩 좀씩 차이가 있고, 좀 단맛이 강한 거 있고, 산미가 좀 가미된 것도 있고, 어, 다양합니다, 맛이.
체리 농사를 지려고 하는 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아, 그래도 다음에 하실 분들은 지금 초기라고 보고 저희들이 실, 실패했던 거, 자, 품종, 품종 선택이나 그 다음에 식재 거리나 간격이나 이런 거, 수형 문제나 이런 것은 어느 정도 정립이 돼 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하실 분들은 좀 더 낫지 않을까, 훨씬 더.
음.
저 같은 경우에 그 다시 새로 식재를 하고 그런 기간이 삼 년이 되면 벌써 구 년 막 육 년 이렇게 차이가 나버리니까 그런 게 좀 아쉬운데, 자, 새로 식재하신 분들은 훨씬 유리하시죠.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일단 농사 짓는 분들이 조금 판매나 판로가 제일 걱정이시잖아요.
그렇죠.
지금 그 판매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일단 개인만, 개인 판매도 하지만 그것도 안 할 수도 없고 병행을 해서 하는데, 공선 출하를 저희는 곡성은 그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아직은 양이 적어서 공선 출하량을 많이 못 맞추고 있는데 고품질을 위해서 그 상당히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나무가 큰 거는 큰데 이게 나, 상당히 많이 열린 것 같은데 평균적으로 이렇게 많이 열리는 나무는 이 한 나무에서 몇 킬로 정도나 수확이 가능한 거예요?
네. 작년에 냉해 이런 걸로 해서 못 땄고 수확을 못 했고, 올해 수확 이렇게 많이 해본 것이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딴 것 같아요, 최고는.
아, 한 나무에서 이십오 킬로그램.
예, 예.
오.
근데 이제 들리는 얘기로는 뭐 팔십 킬로그램도 딴다는 분도 있어요.
<laughs> 오.
이제 근데 이제 식재 거리가 뭐 좀 넓고 과, 나무가 좀 커야 되겠죠.
음.
뭐 십 년 이상 그렇게 된 데는 그렇게 딴다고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오늘 경험해 보니까 한 이십 킬로그램는 딴 것 같아요.
그럼, 아, 식재하고서 수확하는 기간까지는 몇 년 정도가 걸립니까?
식재 후 삼 년에는 이제 몇 개씩 달리는데, 조금씩은 달리는데 정식 수확이 되려면 한 오 년 이상이 돼야 됩니다.
음. 오 년 정도는 십 킬로그램, 육 년, 칠 년 갈수록 예, 수확량이 늘어난다는 얘기네요.
예, 예, 십 킬로그램 정도 되지 않을까. 예, 이제 확 많이 늡니다. 예.
그러면 이 체리나무는 한번 식재한 이후에 뭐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계속해서 수확이 가능하다는 얘기인가요?
가능하죠. 네, 가능합니다.
어. 일반 멜론이나 딸기 같은 경우는 해년마다 심, 심는데 이건 한번 심어 놓으면 계속해서 수확이 된다는 얘기네요.
그러죠. 이제 품종이 좀 우수한 품종이고 그러면 끝까지 가져갈 수 있죠.
아.
이제 관리 잘하면은 교체를 안 하고 쭉 꼭 꾸준히 갑니다.
경쟁적으로 그 체리 농가가 많이 늘어나면 상대적으로 가격이라든지 이런 게 좀 떨어질 수 있는데 그런 우려는 있나요?
그래서 고, 고급화를 하기 위해서 저 소금이 들어간다든가 열매 솎기라든가 과일을 그, 그 더 키우고 그래 맛있는 품종으로 개량을 하고 그게 노력이 필요하죠. 그래서 저희도 일차적으로 지금 안 좋았던 것들 갱신을 싹 했거든요.
음.
근데 그게 뭐 다는 아니고 뭐 좋은 것들이 나오고 그러니까 근데 그때그때 맞춰서 합니다. 근데 좌우간에 노력은 해야 돼요. 저 적과도 해야 되고 굳게 키워야 되고 맛있게 당도도 올리고 해야 됩니다.
지금 체리 시세가 어떻게 돼요?
이제 그 종류마다 좀 차이는, 체리 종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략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선에 나갑니다.
아, 일 킬로그램예요?
예, 일 킬로그램예요.
아, 그럼 판매 단위는 어떻게 판매를 하시나요?
킬로당 판매를 합니다. 오백 그램씩 소포장을 해서 그 두 팩으로 기준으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택배는 이 킬로그램 기준으로 해서 나갑니다. 더 많이 담아도 눌리고 그래서 그건 되지가 않고, 그래서 이 킬로그램, 그러니까 네 묶음 우아래로 해서 그렇게 갖고 좀 그 포장들 해갖고 나가고 있어요. 판매하고 있어요.
이게 몇 월 달부터 몇 월 달까지 저희가 이거 살 수가 있죠?
오월 한 이십오일부터 빠르면 시작해서 약간의 이제 기온차가 있기는 있는데 해마다 유월 이십오일 그 무렵까지 합니다. 거의 한 달 정도 되는 거예요.
체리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원래 직접 와서 따드신 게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실온에 약간 보관을 해서 약간 시원하게 잡수시면 또 맛있고요.
음.
아이스크림하고 같이 곁들여서 좀 잡수면 기가 막힙니다.
아, 아.
환상입니다. 예. 체리가 무슨 과일의 여왕이라는가요? 예, 과일의 여왕인데 많이 잡수시고, 그 국산 체리도 이렇게 훌륭하게 나오니까요. 또 국산 체리 중에서도 곡성 체리가 제일 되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들 농가들 다 합심해서 많이 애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예쁘다.
와, 이쁘다. 와, 포도송이 같아, 포도송이.
여기서부터는 매일 올라오면 로얄 레인이라.
음, 너무 맛있다. 곡성 체리 너무 맛있어요.
체리가 어려워 진짜.
농사 짓기가.
진짜 어려워. 성질 나본다니. 근열형 석은열 씨가 백이십 정가를 심었는데 꽃이 피어갖고 완전히 쫙 달려 요만할 때까지.
음.
근데 다 떨어져 본다고.
어, 아, 어떡해.
그 육 년째, 작년에 오 년째 싹 배웠잖아.
육 년을 키워가지고 다 비었다고?
그래.
어머,
와.
올해 한 번 더 기다리면 되겠지 되겠지 해갖고 키웠단 말이야.
아.
그게 어쩌겠어 사람이. 그게 어쩌겠어. 스트레스 받지. 요것, 요거, 요것도 워낙 많이 열어서 그래. 같은 품종인데 많이 열어서 그래.
어,
한에서 쌍자고 엄청 따냈어. 그러니까 일이 말도 못해 아주. 여기 밑에 보면 가장 막 수두룩이 쌀려 있었어. 쪽가위로 천천히.
이제 크게 키우려면 결국은
그 크다가 싹 다 말라본 것도 많이 많이 있네.
많이 있지. 다 열어보면 같이 짜져본다니까.
그, 그렇지.
한 백오십 킬로그램 같기는 냈어.
백몇 킬로 냈으면은
그러니까 고생하고 하고 있지. 근데 일이 워낙 많다니까. 요거 순 돌아서면 올라와 있다니까. 한 바퀴 돌면.
그렇게 그리고 저쪽에는 아직 허, 모든 것도
어,
모든 거 겁나 지금 다 올라와 있잖아.
겁나구만.
어머, 어머,
저기도 지금.
아까 내가 그거 한 거.
어, 어, 어.
엊그저께 안 올라왔는데 지금 또 다 올라왔어. 저.
어머, 어머, 하루아침에.
저걸 안 주면 꽉 차버려서 안 돼.
이거 부지런해야 되겠다, 체리 농사.
엄청 부지런해야 돼 이거. 이거. 그리고 이거 모르면은 농사 체리는 진짜 힘들어.
저희, 저희 형입니다.
아,
<laughs>
우리 아주머니.
네네, 반가워요. 어, 대박.
여기 화순서 오셨고, 여기 집사람 친구.
음,
약간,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뭘,
약간 우리 도토리랑 조금 이미지 약간
아,
<laughs>
닮았지?
그지요.
응.
우와, 뭐 앵두 같네.
아유.
행동.
완전 앵두, 앵두 같아. 앵두, 앵두.
야, 봐봐.
이게 익은 건가?
이게,
익었어, 익은 거야.
오, 과즙이 많네.
네.
음, 아니, 살이 많네, 살이, 살이.
이런 거 있잖아요.
살은 많고 씨는 쬐깐하고.
이거 안 사람이 말아서 쓰는
<laughs>
어.
사람은 이런 거야.
요거는 동양계예요. 일본 품종인데 홍수봉이라는 건데 이 한번 잡숴 보십시오.
음.
요건 또 식감이 좀 또 틀릴 거예요.
음, 아, 얘는 좀 사이즈가 작네.
좀 자라요. 예, 잡숴 보세요.
음.
워낙 또 많이 열어서, 알이.
잡숴 보세요.
음.
고. 어.
약간 좀 산미가 좀 있잖아요, 저것은 약간.
예, 그죠, 그죠.
예, 예.
어.
근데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리기는 한데, 근데 대부분 또 저걸 또 좋아하시더라고.
어, 어. 어, 이게 저거, 저것이 크고, 과지 많고, 그러니까.
음. 그래서 오늘 내가 작업을 쪄놓음을 일단 해놨어요. 저 품종으로 일단 해놨고,
아, 예, 예.
같은 거 이런 거 먹어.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잡수시면 되고.
음, 음.
저
언제부터 이렇게 하셨어요? 몇 년 됐어요?
야, 육 년
육 년 됐어요.
어, 대단하네.
됐어.
투자를 육 년 해놓, 해놓, 하신 거지.
아, 그러면 이게 첫 수확이에요? 이번에?
작년에 열었는데
음.
저기 그 냉해 때문에 잘 안 됐어요.
아, 어,
요게 이제 우리가 아는 체리 색깔이잖아요.
어, 음. 어,
수입 체리.
여기 버건디, 예, 버건디색 나는데 과가 좁게 달려가지고 보통 이 사이즈가 나오는데, 여기에 그 러시아 팔 호라고
어, 이쁘다, 이것도. 응. 음. 어, 이런 거 좋아하지. 이러면 색깔이 이게, 이게, 이게.
체리 하면은 이게
어, 이, 색. 이 색이 여가 있어. 언니, 이리 들어와 봐요.
이쁘다.
이 품종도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요게 나도 품종이 주 품종인데 아직 약간 맛은 덜해요.
어, 요거, 요거.
이제 여기서 맛이 좀 색이, 색이 좀 더 들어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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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버건디색으로. 한번 잡숴 보십시오.
이리 와봐, 언니. 이거, 이거.
사이즈는 보통 요 정도 사이즈 되고,
예, 예, 예.
음.
예,
이 색 먹어봐봐.
오, 이쁘다.
어, 이 색, 이, 이게,
예, 버건디.
우리가 자주 보는 색이잖아요.
어.
그렇죠. 이제 저 보통 체리를 이제 저렇게 보죠.
외국 체리.
음.
요, 요, 여기, 여기.
이 마트에서 먹은 거.
와.
요게 이제 일본 요 홍수봉이라는 제품인데,
아, 요거는, 아, 요거 이쁘다, 이거.
아, 맛있었나?
요건 아직 숙기가 요것도 좀 덜 됐고,
어, 어. 어.
어.
영희야, 이쁜 거 봐봐.
오.
이리 와십시오. 이거 한번 잡숴보세요. 이거 한번.
응.
이건 맛있어. 안 사장님.
어, 진짜 맛있다.
이거 잡숴보십시오.
왜냐면 바로 따가지고 먹으니 더
음.
예, 예.
싱싱하고.
그러죠. 이거 약간 차게 해갖고 잡숴도 맛있습니다.
응.
이게.
밑에, 밑에, 밑으로.
냉장고에다 넣어놔야 더 맛있대. 차가워야.
음.
아, 이뻐.
이것은 좀 단맛이 좀 강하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어, 너무 이, 어, 맛있어요. 이게 과즙이 브릭스로 뭐 몇 브릭스 나오고 그래.
어때요, 이거는?
이십, 이십사 브릭스까지 나와요.
이십사.
오, 블루베리가 보통 십팔 막 뭐.
이거, 이거 열과다.
불이 못 따라와요. 웬만한
못
네, 그러니까,
과일은. 예, 예.
따라오지.
어, 그러니까 어마어마하네.
체리 이거 못 따라와요.
이게
엄청 잘하지.
요게 지금 육 년 됐는데, 농사 지니까 육 년 됐는데 요게 일이 너무 많아.
음,
육, 육 년 동안 참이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체리가.
근데 블루베리 한 사람들, 하신 분들도 우리 농가가 얘가 구십 농가가 넘어요.
음,
구십삼 농가가 돼.
음,
근데 블루베리 하시다가 요걸 전향하려고 하는데 요걸 못 해불더라고.
그러죠, 그러죠. 어,
힘들어서 못 하겠다.
과일도 방금 말한 열과 이것도 진짜 그거든. 이게, 이게 떠오면 버려져버거든,
음,
네.
저게.
어,
익으면서도 벌어지니까 먹는 데는
예.
어, 그지.
지장은 없는데.
예. 터져버려. 그, 지금 여기가 공기 좋은 데에서 지금 이렇게
예, 예.
어.
나고 있잖아요. 여기가 완전히 좋구만. 차, 저기,
그래도 망을 쳐놔가지고, 쇠는 안 들어올게.
완전 산속이잖아. 완전 산속.
산속이라.
요것도 이게 새, 그 블루베리도
어,
예, 그죠?
좋아도 우리 새 때문에 지른다고.
예. 예. 망 없으면 안 돼, 도저히 안 돼.
새가, 어, 어.
맞아요.
새가 또 맛있는 거 알아고 다 먹어본 게.
예.
아니, 먹, 먹지만 하면 괜찮아요.
친구들 데리고 와버려. 새가 직박구리.
그놈만 먹으면 괜찮은데, 그 옆에 줄 조사놓고만 냅둬버리고, 조사버리고, 그리고 떨쳐버리고.
그래, 하나 좋고 또 좋고 그러니까 문제예요.
친구들 데리고 와버려.
맞아요.
<laughs>
<laughs>
나는 날 주려고 숟가락 들고 있어.
아, 좀 쌍 따 잡숴보세요. 요것도 잡숴보시고.
그래서
아니요, 아니요. 잡숴도 상관없어.
힘들게 농사지잖아요. 사가려고 왔어요.
요거, 요거 잡숴. 요것도 맛이 좀
사가려고.
아, 아, 혹시 지금 사장님 많이 따놨어요.
약간 또 틀려요. 잡숴보세요.
지금 이걸 사가려고.
그래서 이제 저 주시면 내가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아, 택배로.
예. 그러니까 요게 좋으시면 요거 말씀해 주시고, 저게 좋으시면 저거 말씀해 주시면 돼.
어, 택배 보내준대.
근데 블루베리는 꼭지가 없잖아.
응, 응,
근데 체리는 꼭지가 있게 나가야 되니까 문제야.
그렇지.
응.
여기 있어야 상품 가치가 있지.
딸기가 더.
요거
어,
아, 그지, 그지.
따버리면 안 돼.
그래 그래.
아, 딸 때 이렇게 따야 돼.
그렇지.
응,
예, 예, 그렇게 따야 돼요. 그냥 일반 소비자들은 상관이 없는데, 그냥 이렇게 그 개인 판매는 상관이 없어.
응, 응,
체리 처음 본 뭔데요?
응, 응, 열려있는 거 처음 보지.
열려 있는 거.
얘를 좀 봐요.
음.
요게 열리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예, 이제
어,
어, 이쁠 것 같아.
예, 하트 모양으로 딱 나오는
색깔도 이뻐.
이거는 딱 하트 모양으로 나와.
거예요. 음.
색깔도 이쁘고.
색깔이.
이게 나중에 많이 열리면 이쁘겠다.
지금 없는.
어.
그래서 우리도 이걸 저 가지 갱신을 해줘야 된다고.
과감하게 쳐야 돼. 과감하게 쳐버려야 돼. 아까웠다 하지 말고 과감하게.
왜 그냥 나무는 치면은 반발하거든. 반발해서 새순이 나오게 돼 있거든. 많이 치면은. 근데 많이 배우고는 있습니다. 근데.
대단하시네요, 대단.
<laughs> 아이, 아이,
그래도 대단하시네.
요건 홍수봉이고, 여기 메인
이거 뭐예요?
홍수봉.
개수봉?
예, 개수봉.
아니요. 이거 앵두인데?
예, <laughs> 아니에요.
요 열과 드셔보세요.
여기에 저 레인저인데, 예.
아, 아 이거 아 우리랑 똑같아. 아 이게 이게 배꼽만이 아니고 옆으로도 이렇게 가버리더라니까.
맛이 아직 좀 덜 됐어요, 사실. 맛이 좀 덜 됐어.
이거는 레이니어인데?
이 정도는 괜찮기는 해.
뭐 레이니어래.
근데 좀 덜 됐어.
레이니어, 네, 이거는.
지금 맛이 조금 덜 됐어요. 좀 덜 됐어요.
우리보다 더 싫어. 음,
저희들이랑 비슷하네, 소리가.
아니 그치.
안녕하세요.
이런
출하 가능합니다, 이 정도.
아까 어때 마셨어?
체리 한번 드셔보세요. 직접 농사지어서 지은 체리예요.
어, 이거 체리예요?
네, 그 체리예요. 드셔보세요.